아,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욕심 부리지 말고, 아, 자, 꺾기 들어갑니다. 와! 어? 어? 와! 이번 사 강전은 어떻게 진행하느냐? 오십 년 내기입니다. 아시겠죠? 고양이 덕후님, 우리 학교 공기장인님 대회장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기시면은 거의 뭐 결승이에요. 시작! 일찍기 가볍게 하고 있습니다. 뭐 요 정도 급이면은, 아, 근데 살짝 던지는 게, 우와, 방금 보셨나요? 손가락 꼬무로 칵 해가지고 진짜 학교 공기장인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자, 간단하게 오 년 잡았고요. 아, 오 년에 이찍기 다음입니다. 자, 고양이 덕후 시작! 일찍기. 아, 너무 약하게 던졌어요. 저 공기별로 던지면은 잘 안 퍼지는 공기가 있고 잘 퍼지는 공기가 있어요. 그래서 공기 선택도 어느 정도 이게 한몫하거든요. 와우, 저렇게 넓은 이찍기를 아주 부드럽게 웨이브로 타면서 잡고 있어요. 자, 오케이. 자, 오 년 먹었고요. 아, 이제 오 년 따위는 너무 쉽다 이거죠. 확실히 예선을 꺾기로 받다 보니까 점수 올라가는 게 너무 쉬워요. 고양이 덕후님 십 년 들어갔습니다. 십 년, 열 살이에요. 자, 다시 한번 더 꺾기 왔습니다. 십사 년. 자, 열아홉 살 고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laughs> 다 찍기 들어가고요. 자, 다시 한번 더 꺾기 왔습니다. 십구 년에서 몇 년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지. 이십삼 년. 아, 이거 살짝 애매한데요. 잠깐만, 이거 픽셀 끊겼는데. 어! 아, 이십삼 년 일찍기에서 끝이 났습니다. 아주 스퍼트가 빨라요. 준비 시작! 아, 잠시만요. 타임. 오 년 이찍기 아니셨나요? 오 년 이찍기입니다. 기억하시고 고양이 덕후 들어갑니다. 일찍기 안정됐습니다. 이 텐션 그대로 가면은 한 방에 끝날 수도 있거든요, 이번 판 안에. 자, 오 년 추가됐습니다. 쭉쭉 들어가요. 삼십삼 년. 제가 봤을 때 삘 탔어요. 오찍기 과연, 자, 꺾기 때 과연 몇 개? 세 개. 아, 삼십육. 일찍기 너무 조금 던졌는데요. 이거 괜찮나요? 아, 아, 건드렸어요.
건드렸어요.
이제부터 진짜다. 아, 무난합니다. 아주 좋아요. 상당히 안정적인 선수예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와, 그 순간 오 년 바로 다섯 살 드셨고요. 사십오 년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한 방에 다섯 살을 드시면은 경기 바로 끝인 거거든요. 고양이 덕후 마지막 꺾기 들어갑니다. 아, 쫄깃합니다. 방송을 알아요. 사십구 년. 삼찍기, 사찍기. 와, 우리 학교 공기장인. 우와, 마지막이죠. 산격동 불주먹님, 인선님 남았습니다. 모두 캠 켜주세요. 와, 이거 왜 이렇게 덥냐? 이게 뭐라고? 아, 다 잘한다. 산격동 불주먹님 먼저 시작! 자, 던졌습니다. 아, 근데 직접 핸드폰을 든다는 거는 굉장한 큰 페널티예요. 이게 앵글에 내 공기가 잘 나오고 있는지, 내 플레이가 잘 나오고 있는지, 한 손이 편안하느냐 불편하느냐는 굉장히 페널티로 작용할 수 있는데, 이분은 오 년 꺾기를 바로 들어가셨어요. 경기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빠르게 들어가시는 분이에요. 꺾기 과연 이번에 몇 년일지? 이번에는 구 년 꺾기.
또 사 년! 자, 십삼 년입니다. 열세 살까지 바로 들어갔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 곧 졸업합니다. 가만 보니까 던지는 거 아주, 아, 너무 아쉽습니다. 자, 인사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찍기 시작! 아, 이분은 확실히 이게 거치하고 하느냐, 거치하고, 아! 우와, 저걸 찍네? 자, 이게 카메라를 거치하느냐 거치하지 않느냐, 이 나머지 한 손이 불편하느냐 편하느냐에 따라서 이 공기를 던질 때도 굉장히 쉬운데, 아, 아쉽게도 두 살 살짝 좀 아까운데요. 멀리 있는 거 잡았어요. 카메라 앵글을. 아, 이 년 이찍기에서 마무리. 아, 긴장의 탓을 많이 하셨어요 인선님. 뭐야, 제발 안 됩니다. 자, 산격동 물주먹님한테 저는 넘어갔고요. 시작. 아, 인선님 시작하시죠. 이분 특징은 낮게 던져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끝난다는 특징이 있거든요. 자, 삼찍기입니다. 자, 꺾기. 자, 사 년 또 잡았습니다. 야, 이제 필 받으셨어요. 느낌 왔습니다. 이 사람 지금 느낌 왔다, 초 같다, 필 왔다, 느낌 왔다. 자, 오 년 또 추가. 자, 이십 년입니다. 탄력 받았어요. 스무 살 바로 밑자 딱지 떼버렸습니다. 이 찍기. 와, 이거 좀 먼데요? 와, 멀은데도 잡아냈습니다. 와, 와, <laughs> 이십오 년. 꺾기 다시 한번 또 다시 왔습니다. 아, 삼십칠 년입니다. 와, 야, 잠깐만. 아, 이거 너무 좁았어요. 오지 않을 것 같았던 인선님 차례가 왔어요. 자, 이거 여차하면, 아. 아, 아, 건드린 것 같은데? 건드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양심에 맡길게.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양심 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지마, 알았어. 아, 근데 방금 되게 위기였는데 그걸 또 어떻게 극복합니다, 또. 빡빡 우기 기술로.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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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요. 자, 이거 잘하면은 여기서 엔딩각 나옵니다. 자, 사십팔 년 나왔습니다. 두 살 더 먹으면은 바로 엔딩인 겁니다. 아, 이거 조금 애매한데 저 같으면, 아! 아, 성공했어요. 자, 꺾기. 아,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십삼 년으로 인선님께서 삼 강 진출. 산격동 물주먹님 아주 훈훈합니다. 이기세요. 우승 가자! 여러분들 드디어 마지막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반 공기로 깔끔하게 백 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판은 좀 장기전이기 때문에 천천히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아리랑 잡기 아시나요? 꺾기 때? 아리랑이 무엇인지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두 배. 도박이라니. 나는 네 개 꺾기로 먹을 바에는 두 개 아리랑으로 먹으면 사 년인 거야. 자, 그러면은 인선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제는 뭐 별 감흥 없습니다. 중계도 약하게 봐도 돼요. 이제는 뭐 백 년이면은 장기전 체력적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유, 자, 아. 자, 일찍기 들어갑니다. 너무 간단해요. 자, 일찍기 들어가고요. 이제는 뭐 그냥 이런 찍기 같은 경우는 거의 한 팔십 년 전까지는 긴장감이 별로 없어요. 자, 안전빵. 와, 자, 오케이. 자, 팔 년입니다. 자, 여덟 살 초등학교 입학하셨어요. 자, 꺾기 또 들어갑니다. 와, 꺾기 세 번째. 자, 십삼 년? 공기 한 개 안 던졌다고? 무슨 소리야?
꺾기하고 떨어뜨린 한 개 안 던져. 다섯 개 던졌는데 네 개 던졌다고? 진짜요? 자, 오케이. 자, 팔 년입니다. 자, 여덟 살 초등학교 입학하셨어요. 아, 그럼 바로 말해줬어야지. 자, 구 년 꺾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덕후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뭐 아주 간단하게. 아, 세 개 붙었는데 저걸 또 진짜 한치의 움직임 없이 잡는 것도 좀 신기해요. 근데 고양이 덕후님이 숨겨진 찐고수라고 보여지는 게, 공기 잘하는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다는 이런 웨이브가 있거든요. 춤에도 춤선이란 게 있잖아요. 공기도 공, 공기선이라는 게 있거든요. 라고 말하자마자 사 년 먹으셨고요. 공기선이 되게 이쁘신 분이야. 와, 자, 오 년 잡았습니다. 자, 구 년 수미님하고 지금 연도수가 비슷해요. 나이 이제 비슷하게 먹었어요. 자, 십삼 년. 자, 이십삼 년입니다. 이십칠 년입니다. 살짝. 아, 아. 자, 한 바퀴 돌았고요. 자, 오케이. 자, 오 년 간단히 먹고 들어갑니다. 자, 아, 꺾기에서 또 한 번. 이거 지금 차이가 엄청 심하거든요. 자, 사 년. 빠르게 던지고 빠르게 주고받고. 자, 와! 아! 진짜요. 이거 잘하면은 인서 엔딩 나올 수 있습니다. 봄바람 휘날리며 인서가 팔십 년이라네. 바로 엔딩 볼 수도 있거든요. <laughs> 인서 엔딩 가나요? 자, 인서님. 아! <laughs> 말 끝나기 무섭게 다섯 개를 잡아서 팔십오 년으로 압도적인 차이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제일 힘든 건, 아, 안 건드렸나요 방금? 안, 안 건드린 거 맞죠? 오케이, 좋아요. 자, 다시 한 번 더 꺾기 차례 왔습니다. 이거 잘하면 여기서 끝날 수도. 자, 타임. 방금 사치기 두 번 하신 거 아니에요? 사치기 두 번 하신 거 아니야? 시청자도 몰라요. 이제 시청자도 몰라요. 자, 갑니다. 자, 사치기 하셨고, 여기서 지금 잠깐만, 어? 사치기 두 번 한 거 아니야?
와, 사치기 두 번, 사치기 두 번.
사치기 두 번 맞죠? 인서님 팔십오 년에서 꺾기에서 다음 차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는 이겨낼 수 있을 것인지. 사십칠 년이에요. 따라잡을 수 있어요. 자, 오십이 년. 이거 과연 대망의 드라마가 써질지. 이거 잘 타면 수민님께서도 쑥쑥쑥 올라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 지금 보이시죠? 오십칠 년. 아주 무서운 속도로. 자, 꾸준히 따라잡고 있습니다. 꺾기. 오케이. 자, 꺾기 또 한 번 들어왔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사 년 아리랑이에요? 수민님 칠십 년, 고양이 덕후님하고 일 년밖에 차이가 남지 않아요. 아리랑 꺾기로 많이 따라잡았습니다. 자, 수민님 칠십 년 스타트. 자, 이찍기. 아리랑 꺾기에서 너무 긴장을 하셨어요. 자, 다음에는 고양이 덕후님. 이거 잘못하면은 고양이 덕후님 흐름 가져가면 큰일 나거든요, 인서님 입장에서. 자, 사 년, 팔십 년 됐습니다. 십 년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이게 굉장히 쉬운 테크닉이 아니거든요. 팔십오 년 들어갔습니다. 아, 자, 팔십구 년. 아, 너무 아쉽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래도 천천히. 이게 빠르게 따라잡는 거는 의미 없어요. 꾸준히 천천히 따라잡는 거거든요. 자, 꺾기. 자, 구십사 년 역전했습니다. 인서님하고 역전했어요. 자, 역전했습니다. 뭐야, 왜요? 건드리셨어요?
확실하진 않은데 그런 것 같아요.
어, 이것도 한 번 더 브이에이아르 가겠습니다. 자, 이번 판 브이에이아르 역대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잘 봐야 돼.
안 건드렸어요. 안 건드렸어. 야, 이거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 저 그럼 해도 됩니까?
네, 일찍기 다시 던져서 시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멀어요. 하지만 제자리에서 가뿐하게 가져갔습니다. 공깃돌 하나 픽하는데도 굉장히 심혈에 심혈에 심혈을 기울여가지고 지금 고르고 있고요. 자, 삼찍기 들어갔습니다. 이거 잘못하면 이 턴 안에 끝날 것 같아요. 자, 구십팔 년. 야, 이거 끝나나요, 설마? 자, 구십팔 년 일 찍기 성공했고요. 구십팔 년 이 찍기 들어갑니다. 이 찍기 좀 거리가 먼데 안정적으로 높게 던져서 가져갑니다. 자, 삼 찍기. 설마요? 한 방에 끝나나요? 자, 걷기! 어? 마지막! 백삼 년으로 고양이 덕후님 뒤늦게 부지런히 따라가서 우승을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순식간에 끝났네요. 우리 우승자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덕후님.
진짜 마지막에 엄청 떨고 있었는데,
어, 목소리도 지금 굉장히 떨리세요.
어, 진짜 많이 떨었어요.
아, 일 등 되시고 너무 축하드리고 이 등 인선님 인터뷰 한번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고양이 덕후님한테 고양이로 져서 드렸어요.
너무 감사한 마음에 네이버 카페 후기 올려주시면 제가 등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별건 아니지만 이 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민님 승부사 기질 때문에 또 한 세 턴, 네 턴 갇혀 있었던 게 굉장히 컸는데 마지막까지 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깔끔하네요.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어요.
네, 모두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여러분들 공기대회 오늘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 등 해주신 고양이 덕후님, 자, 이 등 해주신 인선님, 끝까지 포기 안 하신 삼 등 수민님, 이외에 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기차기 대회 해주세요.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